Hello everyone. 자, 여러분 어, 지금 이 시간은요, 이천십 년도 지방직 기출문제 풀이 시간입니다. 자, 일 번부터 또 이십 번까지 우리 꼼꼼히 살피면서 문제 푸는 요령이라든지 여러분들이 더 알아가야 될 것들이 있다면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일 번부터 볼게요. 문맥상 밑줄 친 부분에 들어갈 표현입니다. 보니까요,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보기를 보니까 표현이라기보다 어휘의 의미를 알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한번 어떤 내용인지 첫 문장 먼저 보겠습니다. Fast food franchises have been very successful. 자, fast food 프랜차이즈, 프랜차이즈들은 have been very successful. 어때 왔습니까? 아주 성공적이어 왔다. 그래서 이 부분이 동사죠. 그러니까 프랜차이즈를 얘기하는 거예요. 패스트푸드. Part of the appeal, 그 appeal 호소하는 일부는 어떤 것이냐? 이거다. 그러니까 호소력 있는 거. 이게 그렇게 성공적인 이유 중 그 일부는 이런 내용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 빈칸에 집어 들어갈 말을 찾기 위해서 더 보겠습니다. At the major hamburger or chicken franchises, 그러니까 아주 큰 왜 햄버거 매장이나 아니면 치킨 매장에서 주요한 그런 매장에서 보면 사람들은 알죠. 뭘 알죠? 안다. 이게 일단 중요하고요. What the food is going to taste like. What like? 어떠할지, 뭐가요? 그 음식의 맛이 어떠할지 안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 어, 어떤 햄버거 가게다, 어떤 햄버거 어, 브랜드다 하면은 맛이 똑같이 가는 곳마다 틀리진 않죠. 그러니까 바로 이 부분이 힌트인데요. 뭐라고 우리가 이 부분을 규정할 수 있을까요? Profitability 하면 profit이 이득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익성입니다. 이익성. Predict는 뭐죠? Pro, profit을 기억하면 되고요. Predict가 뭐죠, 여러분? 예측하다입니다. 그래서 예측 가능성입니다. 그 다음에 feasibility, feasible, 실현 가능한 이거든요. 그래서 실현 가능성입니다. Sustain 하면 지속하다거든요. 지탱하다. 그래서 sustainability 하면 지속 가능성입니다. 아, 뭔가요, 여러분? 가장 적절한 것은 그 맛이 어떨지 어디 어떤 곳에서 그걸 사든지 간에 그 맛이 어떨지 사람들이 충분히 예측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예측 가능성, predict라는 동사를 안다면 predictability가 무슨 의미인지 여러분이 대충 추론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예측 가능성이 바로 이 번이 바로 그 답이고요. 자, 이 번 가보겠습니다. 문제 이 번이요. 밑줄 친 곳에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입니다. 그래서 역시 숙어 부분에 나오는 어, 그런 내용인데요. She thought she just had a 어쩌고 저쩌고 flu인데 have a flu 하면 독감에 걸렸다죠. 그런데 독감에 뭐 하면서 뭔가 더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.
자, 두 번째는요. At university, 어, 대학에서 그는 글도 약간 썼고 여기서 약간이라는 게 약간 힌트가 되는데요. Did uh, acting, 연기, 연기도 조금 했고 뭐 이런 내용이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조금이라는 뜻이 나올 거고요. 마지막에 the dishes he produces all have a personal 하면서 나오는데요. 그가 만들어내는 접시들은 모두 개인적인 그 사람만의 개인적인 어떤 특성 또는 취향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런 뜻을 모두 만족하는 게 뭐냐면요, 여러분. 터치라는 바로 일 번에 있는 터치라는 것입니다. 터치가 이렇게 뭐 건드리다 라는 뜻도 있고요. 손대다, 터치, 건드림, 손댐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 자, 하나씩 보면 a touch of 살짝 건드리는 거죠. 그래서 감기 기운이 조금 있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기운이라는 얘기고요. 기미, 약간 터치한 거니까요. 자, 이것도 터치하면 조금이라는 의미예요. 그래서 a touch of 하면은 약간 연기도 조금 했었고 글도 좀 썼고 뭐 이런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personal 어떤 개인적인 touch, 개인적인 취향, 특성 이런 뜻으로 역시 여기서도 터치가 쓰였습니다. 그래서 터치의 의미가 각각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해두시면 될 것이에요. 자, 문제 일, 이 번은 이렇게 어휘 문제고요. 자, 삼 번도 역시 어휘 문제인데 자, 동사구.